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을 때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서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시고 이스라엘보다 앞서서 싸우시며 그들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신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인도하신 것처럼 너희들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여 다른 우상들에게 절하지 말며 여호와 하나님 섬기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처럼 계속해서 섬기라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헌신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인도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셨으므로 너희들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라. 만약 이방 민족들과 결혼하게 된다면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지 않아서 너희의 올무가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마침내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에서 멸절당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너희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둔 마지막 설교에서조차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섬기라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데 우리들은 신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로 인한 죄의 저주와 형벌의 문제를 해결하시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조금의 모자람과 부족함도 없이 모든 죄와 저주의 사슬을 끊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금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고 신실하게 섬기며 동행하는 믿음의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